잇따른 BMW 차량의 화재 사고와 관련해 김효준 BMW 코리아 회장이 지난 육 일 오후 서울 중구 웨스틴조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을 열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차량 결함을 인정한 BMW는 오이공디 등 사십이 개 차종 십만 육천여 대에 대한 자발적 리콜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같은 달 이십칠 일부터 BMW 공식 서비스센터 네 곳에서 긴급 안전진단 서비스를 실시하고 삼십일 일부터 방문 서비스를 포함 전국 서비스센터에서 시행하기로 했다. 만약 화재로 차량이 소실될 경우 현금 가치로 백 퍼센트 보상 계획도 내놓았다. 이지알 모듈의 이상으로 인한 소실 경우에도 정기관리와 상관없이 보상한다. 팔월 이십일부터는 전국 육십일 개 BMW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해당 차량을 대상으로 이지알 모듈 교체와 이지알 파이프를 클리닝하는 리콜을 시행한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지난 팔월 사일 목포에서 불탄 BMW 차량은 당시 서비스 센터에서 이상이 없는 차량으로 진단받았는데도 화재가 났다. 국토부 관계자는 서비스센터 직원이 부실하게 점검한 것 같다고 말했다. 결국 한국소비자협회는 자동차 관련 교수, 명장, 기술사, 기능장, 정비사로 구성된 기술지원단과 보험사 구상권 청구소송 전문 변호사들까지 동원해 총 삼십여 명의 법률지원단을 구성하기까지 이르렀다. BMW 화재 피해자 집단 소송 카페에는 이미 칠천오백 명이 넘는 회원이 가입되어 있다. 한국소비자협회는 동호회 회원 백여 명과 함께 집단 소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집단 소송에 참여하고 싶은 소비자들을 추가 모집 중에 있다. 국토부 관계자는 이날 브리핑에서 BMW 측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유럽에서 비슷한 화재 사고가 있었고 최근 들어서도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실험을 해왔다고 밝혔다고 전했다. BMW 차량들의 소비자들은 아파트 내 지하주차장 주차까지 거부당하고 있으며 외부 주차장 이용에도 불편함을 겪고 있다. 지지부진하게 시간을 끌어온 BMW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지는 두고 봐야겠다. 한편 BMW 차량만 화재가 나는 것도 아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연간 자동차 화재는 오천여 건에 달한다. 사실상 많은 자동차 회사가 이번 BMW 사태를 바라보며 더 이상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가지고 기만하지 않도록 반성하는 계기와 발전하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 같다.